어, 누가 수리해준다. 이 낯선 사람 뭐지?
칼 맞았다.
이 낯선 사람 뭔데 왜 나 수리해주는 거지?
야, 그쪽 잘됨 2호차.
어.
커피 프린스 2호다.
<laughs> 날. 와, 뭐야.
오.
아이, 지뢰 한 방에 갔다.
원래 그럼. 지뢰 쌤.
지뢰가 세네.
지뢰 탱크도 못 이겨.
하긴. 지뢰 직접 던지는 것도 아닌데 세야지.
이 진짜
압사수. 근데 개꿀 빨 수 있잖아, 솔직히.
잡았어.
아, 앉아서 마우스 왼쪽만 누르.
리얼.
<laughs> 사격장.
유미, 유미.
오락실. 차 한 대 더 있다. 어, 더 있다, 더 있다. 이거 그냥 타고 앞으로 가면은 보병들이 알아서 타 수리 막 해줘.
어, 장돌풍대 깜짝이야. 사장님 너무 아파가지고.
야, 여기 꿀이다. 야, 저 기관총 사수 조심.
아이고. 동안 좀만 있어봐. 내 보급병 해가지고 그 살아나서 갈게.
야, 2호차 뭔데? <laughs> 왔음, 왔음, 왔음. 쟤네 우리 둘이 서로 딜 못 넣음. <laughs> 쟤 뭐, 저격 똥 싸게 뭐? <laughs> 야, 오른쪽.
야, 그 장갑차 갔냐? 많이 돼 있네.
아니, 아니.
우리 장갑차 더 세. 우리 두 대거든.
여기 사람이 없다.
야, 지뢰, 지뢰, 앞에 지뢰.
나이스.
2호차 그 있냐? 안에 사람?
2호차 자리 있어. 혼자 놀고 있거든. 가서 좀 도와줘.
사장님 2호차 되게 멀리 계시네요.
아니야, 메딕 친구들. 아니, 나 메딕 친구들이랑 몸으로 놀고 있어.
야, 우리 진짜 팀합 오진다. 진짜 기계화 보병의 끝판임.
합승 요청하는데?
어이구, 야. 메딕, 오른쪽에 메딕 나만 죽였어, 진짜.
가리고.
<laughs>
아야!
파이어!
뭐야, 뭐 이상한 거 끌고.
오야!
야, 뒤에!
야, 저 전차포 조심.
야, 탐난다. 저거 탐난다.
저 우리 가지고 싶다.
갖고 싶다. <laughs> 갖고 싶다.
<laughs>
어, 내렸다, 야.
어, 야, 이거 수리, 아, 수리 되나?
어, 탔다, 탔다, 탔다. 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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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
어, 못하, 못하, 못하. 안에 있어, 안에 있어.
안에 타 있어, 안에 타 있어.
네, 있구나. 아비.
아, 이거 탄만 있었으면.
야, 찰리 무단 점거하자. 임마! 우리가 왔다, 임마! 아야, 너무, 너무 밀고 들어오지 마.
빼라! 뭔가 됐다.
아.